혹시 밤에 일하세요? 왜 인생을 그렇게 사세요? 라고 소리도 못하는 거야. 내 사주에 그게 운명처럼 정해져 있다. 또 그 끼를 주체를 못하는 거야.
그냥 그 있는 자체만으로도 막 좋고 좋고.
좋아? 힐링이 되고. 안녕하세요.
아? 네네.
우리 몇 살이세요?
35.
35, 경오생, 말띠. 생일이 성씨가요?
박씨요.
박. 다 가지고 있다. 일단 생일에 다 갖고 있다. 박씨, 밀양박씨죠?
네.
박씨 집안 치고 술 싫어하는 사람 없고, 경오생 말띠 일이라, 어? 사주만 그냥 들어봐도 본인은 거의 기생사주거든. 기생팔자, 기생사주. 아니면 아예 뭐 남자처럼 살아야 되고, 아니면 완전 기생 한량을 부리고 살아야 되고 그렇거든요. 혹시 밤에 일하세요?
아니요.
밤에 일 안 해요? 이 사주는 거의 다 밤에 일 안 하면 독단으로 사업을 크게 하든지 막 이렇게 좀 해야 되는 사주가 분명하다. 그러면 술을 좋아할 텐데.
밤에 일은 안 하고 밤에 놀러 가요.
놀러를 <laughs> 반짝반짝한 데 좋아하죠.
네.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고 이런 거 좋아하죠.
하루에 한 번씩 꼭 가요.
하루에 한 번요. 돈도 많다. 능력 있네요. 하루에 한 번 뭐 하려면 돈이 있어야 가지.
하루에 한 번 놀러 가도 국회의원 잘하면 뭐 술값이야 남자들이 내주니까.
<laughs> 남자들이 술값을. 맞아, 맞아요. 근데 우리 언니는 어쩔 수 없이 누구 뭐 욕할 거 못 되고 내가 이렇게 산다고 해서 혼내지 못하는 건 왜 인생을 그렇게 사세요? 라고 소리도 못하는 거야. 내 사주에 그게 운명처럼 정해져 있다. 내가 기생사주니까 기생끼를 부리고 살아야 되고, 가문 자체에서도 집안의 사람들 DNA랄 게 전부 술 좋아할 거야. 집안 사람들이 술 좋아하고 할아버지 한 분, 할머니 한 세 분 되고, 할아버지가 한 분이면 할머니가 세 분 돼요. 이런 집안이야. 전부 내려고 두 명, 세 명 짝지가 없는 집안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니 팔 니 흔들고 내 팔 내 흔들고 좀 질리면 또 이 사람 만났다가 또 뭐 아니면 저 사람 만났다가 이런 DNA가 있다 그러거든. 그래요? 집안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DNA에서 다 타고 태어난 자손이 누구? 본인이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나 역시도 그 끼를 주체를 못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돈 벌라고 차라리 기생이 되지. 돈이라도 벌게. 뭐 술 먹고 뭐 남는 게 뭐 있노? 돈 남자가 뭐 술값 내주고 <laughs> 뭔 의미가 있어. 차라리 술집 장사나 해 먹든지.
그냥 막 반짝반짝한 데 가서 그냥 그 있는 자체만으로도 막 좋고 좋고 또 그거 갖고 또 남자들이 또 예쁘다 그러고 막 이래 얘기해주면 또 좋아갖고 남자들하고 막
좋아? 힐링이 되고. 언니하고 얘기를 하니까 배가 아프다. 배가 막 아프면서 소화도 잘 안 되죠. 허리도 안 좋고 골반도 안 좋고 애기도 제가 볼 때는 태아령이 비치고.
제가 3명을 지었거든요.
애기 3명? 내가 볼 때는 더 될 것 같은데? 3명은 무슨 3명? 이런 소리가 난다. 본인은 애기를 쉽게 말하면 잠자리려면 애기가 굉장히 잘 쓰는 걸 갖고 있는 사람이야. 사주 자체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흐르든 어떻게 해도 애기 아마 지원에는 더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지금 뭐 촬영한다고 방송이라고 해서 본인이 지금 제가 볼 때 그냥 3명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더 된다고 봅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하셔야 돼요. 어차피 얼굴 안 나가니까 목소리 변조도 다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 점사가 나오지 아니면은 말이 그지 거꾸로 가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똑바로 말씀 주셔야 됩니다.
7명.
7명. 3명 했다가 7명 됐네요. 어쨌든 많다. 여러 대기들이 주위에 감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배앓이 하듯이 소화가 안 되고 본인이 그렇다. 어쩔 때는 멍하게 내 정신이 아닌 게처럼 살아야 되고. 왜 이렇게 살아요? 내가 아까 말했듯이 차라리 그렇게 술집 장사를 하든가 노래방을 하든가 장사를 하지. 어? 이렇게 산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 없어요. 응. 하루를 살더라도 우리가 인생을 바로 사셔야지.
그냥 그 갔다가 나오면 이제 아침이고 그럼 또 집에 와서 또 자고 일어나면 저녁이니까 자연스럽게 나이트를 가게 되는 거고.
심심하니까 또 가고 불빛이 오니까 가고 돈 없는데 남자하고 부킹하면 또 뭐 하룻밤 뭐 이렇게 하면 또
만족은 또 되니까.
자, 우리가 이런 걸 보고 사실 정상적이라 할 수는 없거든요. 정상적이라 할 수는 없다. 정상적이라 할 수도 없다는 게 뭐고 귀신병도 있다는 소리야. 솔직히 말해서 본인이 귀신병도 있다는 소리고 신줄도 많은 데다가 태아령이 저렇게 감치고 있고 그러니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인생을 삽니까? 응? 근데 본인이 본인이 아니게 그렇게 분명히 될 거야. 아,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뭔가 일상에서 내도 바른 사람으로 살아봐야 되겠다. 한 남자고 살아봐야 되겠다. 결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안 먹은 건 아닐 거예요, 분명히. 근데 안 되는 거야.
안 먹는 게 아니고 안 되는 거야. 그건 꼭 누군가가 나에게 하지마 하듯이 안 된단 말이야. 누가 끌고 나가, 밤만 되면. 응? 내 사주에도 그게 있는데다가 끌고 나가니까 어떻게는 그냥 휩쓸려다시피 난 거 같은 거야. 내가 끌려가는 거, 그냥 내가 나가니까. 아니에요. 본인의 DNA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조상에도 그런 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춘에 가시고 한이 많고, 여기는 풍월이 좋고 전부 다 막 기생사주에다가 막 이런 DNA가 있단 말이야. 그럼 그 DNA에 습득을 해서 그런 연가시가, 그런 조상이 본인 사주에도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이거 온다고 와서 접해서 놀게 된다는 거지. 내가 노력해서 안 되고 노력해도 힘드니까 이런 데를 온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원인과 방법은 분명히 찾아야 된다. 지금 나이가 지금 35이잖아. 본인이. 45 되면 할매 된다, 할매. 할머니. 남는 것도 없고, 내가 지금 35세 이 얼굴과 이 몸매와 그걸 그대로 유지할 것 같아. 아니, 썩는다는 거야. 썩는다는 곧 또 아기를 또 가질 수 있다는 거야, 본인은. 그럼 또 아기를 또 지워야 돼. 몸은 어떻게? 망가져. 술 먹어야 돼. 기생보다 못하잖아, 이거는요. 차라리 기생 술집에 나가서 돈이라도 돈을 벌든지. 그것도 아니고, 이거는 몸 주고 그냥 술값 내주고 뭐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 그냥 외롭다는 이유, 불빛이 좋다는 이유, 그것 말고는 본인이 없어요. 그게 이제 탁 공감이 돼가지고 이게 딱 그 조상하고 딱 맞닥뜨려져 가지고 재밌는 거야, 둘 다. 근데 본인이 한 번씩 집에서 서글프고 마음이 아프고 내가 왜 이렇게 살지? 이런 마음이 드는데도 안 되고, 밤만 되면 뭔가 우리 뭐 신데렐라도 아니고 뭐 12땡 하면 나가야 되는 그런 사람처럼 딱 시계 보고 있다가 이좀 피크 타임이네 하면 음악 소리가 귀에 들리는 것 같고 막 이상한 느낌이 오는 거지. 묘한 느낌이. 그게 나가게 되고 뭐 있어?
그런 거지. 네, 맞아요.
그죠? 근데 고치고 싶어요? 그러지 않고 싶어요? 계속 그러고 싶어요, 그냥.
아니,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쉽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답답해서 이제 찾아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에요. 계속 그러고 싶어요?
아니요.
안 그러고 싶죠? 그러면 방법을 찾읍시다. 아시겠죠? 방법은 제가 시키는 대로 요렇게 요렇게 하고 나면 본인이 훨씬 좋아질 거예요. 이것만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야. 노력해야 돼요. 노력해야 되고, 본인 역시도 노력과 같이 이게 돼야지 이루어지는 거지. 니 되는가 보자 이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하는 건 안 돼. 뭐를 해도 효험이 없을 거예요. 아시겠죠? 좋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도움을 드려볼게요.
네.
촬영을 우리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또 나머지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